안녕하세요. 어려운 영어 모의고사 한국어로 쉽게 읽어주는 마틴쌤이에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삼 번 지문에 대해 알아봅시다. 과학에서 왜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하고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먼저 만약 과학자들이 모두 비슷한 생각만 하고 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본다면 그들의 연구가 완전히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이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할 때 모두가 같은 전략만 쓰면 게임이 재미없어지잖아요. 새로운 전략을 시도해봐야 더 흥미롭고 재미있게 게임을 할 수 있죠. 과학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생각과 방법이 있어야 더 객관적이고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과학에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해요. 성별이나 인종, 문화적인 차이가 있는 사람들이 모두 참여해야 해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이 반 친구들과 프로젝트를 할 때 각자 다른 취미와 경험을 가지고 있다면 서로 다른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겠죠. 과학에서도 다양한 경험과 배경이 있어야 더 많은 관점에서 문제를 볼 수 있어요. 과학은 호기심을 가지고 자연을 탐구하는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에요. 서로 다른 시각에서 문제를 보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실험을 해보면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죠. 예를 들어 새로운 요리를 만들 때 친구들이 각자 다른 재료를 제안하고 함께 만들어보는 것처럼요. 다양한 시도가 있어야 더 맛있는 요리가 나오듯 과학에서도 다양한 접근이 필요해요. 마지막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과학에 참여하면 어떤 이론이나 발견이 모두에게 인정받을 때 그만큼 더 믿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예를 들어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모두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면 그 노래가 정말로 인기가 많은 것처럼 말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과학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왜 중요한지 알아봤어요. 여러 사람의 다양한 생각과 시도가 과학을 더 발전시킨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